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4장 2절에서 6절입니다. 의롭다하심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의롭다는 것은 사람이라면 마땅히 행해야 될 길, 즉 도리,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도리를 잘 지키면 그것을 의롭다라고 세상에서는 국어사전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성경에도 의롭다 하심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로마서 성경에는 그런 표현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의, 의롭다, 그런 표현은 세상에서 도덕 윤리적인 개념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의와는 확실히 구분되는 다른 의라는 것은 여러분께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개념들은 제가 여러분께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세상에서 국어사전이라든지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개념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도덕적 종교가 아닙니다. 이 말은 기독교는 도덕을 무시해도 되는구나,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도덕이 인간적으로 윤리적으로 훌륭해지고 인격을 양성시키는 것이 기독교의 목적이 아니라 자격 없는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과 구원을 얻는 생명의 종교가 기독교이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그런 개념들을 도덕적 관념에서 바라보면 우리가 오해할 수 있어요. 의라는 개념도. 예를 들면 우리가 거룩이란 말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 거룩이 뭐죠? 제가 사전을 찾아봤어요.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성스럽고 위대하다. 성스럽고 위대하다. 뭔가 때묻지 않고. 그러면 우리는 거룩하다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 욕심을 버리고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평생 헌신하고 뭐 죄를 짓지 않고 그렇게 살아서 나중에 추앙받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두 글자로 성자. 성자랑 호칭을 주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성, 거룩하다라는 것은 그런 거룩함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거룩한 자격이 주어진 게 성경이 말한 거룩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은 뭐냐? 하나님과 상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빼놓고는 거룩을 얘기할 수 없어요.
거룩은 세상에 속해 있던 내가 하나님께로 속하게 되는 것. 그러니까 내 소속이 바뀌는 거예요. 나는 세상의 자녀, 세상의 가치관과 생각에 속해서 살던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옮겨지는 거예요. 소속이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소유로 바뀌는 거예요. 누구의 핏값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세상에 속해 있던 자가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 바뀌는 것. 이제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 그거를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은 성인이고 성자로 칭호받을 만하다. 사람이 기리는 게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이 아니라 우리의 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자격 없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하다 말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모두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의롭다. 의, 이것도 세상에서 위험한 일이 발생했을 때, 누가 사고를 당했을 때, 물에 빠졌을 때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뛰어들어서 그 사람을 구하고 자신은 어떤 목숨을 잃으면 어떤 의인이라는 우리가 칭찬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도덕적 기준에선 의인이고 의로운 행동을 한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발짝 더 나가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과 상관이 있어요. 여러분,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의는 하나님과 연결된 상태를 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 누군가를 향해서 이 불의한 자야, 나에게서 떠나가라. 하나님에게서 떠나간다. 관계가 끊어진다. 그걸 뭐라고 해요? 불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되고 관계된 것이 의다. 그러면 하나님과 끊어진 건 뭐다? 불의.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범했기 때문에 불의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끊어져 있으면 세상에서 아무리 논어, 맹자, 도덕경 뭐 이런 윤리를 섭렵하고 인격적으로 굉장히 칭찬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떨어진 사람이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사람은 불의한 사람인 거예요. 다르죠. 개념이 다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의, 의롭게 되었다 이 말은 하나님과 끊어졌던 자가 이제는 하나님과 연결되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그 상태를 아, 의롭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지금 연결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얼룩투성이, 비록 삶 속에 넘어지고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떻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 여겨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뭘 했기 때문에 아무개 성도야, 너 이렇게 살았구나, 뭘 했구나, 그래 합격, 너 이제 의롭다, 이렇게 칭하는 거 아니라 우리는 아직 부족하지만 예수의 십자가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의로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의로워지고 생명을 얻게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죠? 어떻게 해야 생명을 얻을 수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죠? 우리는 신앙을 주로 그렇게 연결시켜요. 제가 수년간 여러분의 그 관념을 깨트리려고 하지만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린 신앙하면 내가, 우리가, 인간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로 연결을 자꾸 시킵니다. 그거 깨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를 보는 게 신앙이에요. 내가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 날 위해서 하신 것을 붙잡는 게 신앙이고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너희들 어떻게 하는가 내가 두고 볼게, 이게 신앙이 아닙니다. 근데 인간은 착각해요. 어떻게 하면 의로워질 수 있을까 해서 자꾸 내가 어떻게 뭔가를 하려고 해요. 그런 질문을 우리처럼 어리석게 한 사람이 성경에 등장을 해요. 우리 누가복음 10장 25절 시작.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생명을 얻으리이까? 구원을 얻으리이까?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이까? 근데 어떻게 해야? 누가? 내가 무엇을 해야 이렇게 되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복을 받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습니까? 사람은 이 의롭다 하심, 구원과 생명의 문제를 생각할 때도 자꾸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초점을 맞추고 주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 일컫는 신앙의 선배님이 누구시죠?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인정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뭘 했길래 하나님이 그의 의로움을 인정했을까요? 답이 딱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아니, 아브라함이 우리랑 뭐가 다르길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의롭다 이렇게 여김과 칭찬을 받으셨을까요? 성경은 오늘 본문에서 분명한 얘기를 해줘요. 로마서 4장 2절 시작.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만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브라함이 어떤 행위를 잘했기 때문이라면 아브라함은 칭찬받아 마땅하다. 왜? 아브라함이 뭘 잘해서 그 결과로 하나님이 보상으로 너 의롭다, 생명을 줄게, 구원을 줄게 하면 아브라함은 잘난 척해도 되죠. 아브라함이 잘 행위를 했으니까. 근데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만일 그렇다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랑할 게 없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무엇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가? 우리 로마서 4장 3절에서 너무나 분명히 얘기를 해줍니다. 시작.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믿음이 하나님께는 의로 여겨진 거예요. 아브라함이 죄가 없었을까요? 다윗이 죄가 없었을까요? 뭐 성경에 나오는 모든 베드로, 우리가 훌륭하다 생각하는 모든 성경에 나오는 그 인물도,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 죄가 없었을까요? 우리랑 똑같아요. 지금 아브라함이 지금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얻은 얘기를 왜 기록한 거예요? 너희들도 아브라함처럼 이런 방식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다. 너희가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입장에서 얘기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선포를 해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아브라함 얘기를 꺼낸 다음에 계속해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일하는 자, 일하지 않는 자. 이게 다르죠? 한 사람은 일하는 자고 한 사람은 일하지 않는 자예요. 이 둘을 비교해서 우리 사람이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을 이제 설명을 좀 더 깊이 있게 해나갑니다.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일하는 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본문 4장 4절 로마서 시작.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하는 자, 쉽게 말하면 일꾼, 종, 일을 했어요. 하루 일과가 마치고 한 주가 끝나고 한 달이 끝나면 뭘 받아요? 우리가 일한 것에 대한 삭슬, 임금을 받아요. 그거 왜 받아요? 왜 받아요? 직장에서? 일했으니까.
그거 받으면서 어떤 생각 들어요? 통장 이거 보면서, 아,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구나. 누가 일했어요? 내가. 그러니까 일한 자는 내가 받는 임금을 보고서 감사하긴 하지만 가장 큰 마음은 뭐냐? 아, 내가 당연히 일했으니까 당연한 보수를 받은 거다. 이거 맞는 얘기거든요. 일했으니까 받는 거. 그러니까 일한 자는 그 받는 삭시 은혜로 여겨지지 않아요. 그냥 보수로 여겨지는 거예요. 내가 일했기 때문에 당연한 걸로 여겨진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일한 자는 자기 행위를 나타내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 행위를 붙잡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은혜를 붙잡기보다는 내가 뭘 했느냐, 내가 어떻게 열심을 냈느냐, 무엇을 했느냐, 자기 인간의 행위를 붙잡는 사람에게는 은혜가 안 보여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어지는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냐? 내가 당연히 교회에서 헌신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은혜로 안 받아들여져요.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은 내가 의롭게 여겨진 거, 내가 한 주간 죄도 안 짓고 끊을 거 끊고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절제하며 살았으니까 이 정도면 뭐 옆 사람에 비하면 나 이 정도면 의롭다 칭찬받을 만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 행위를 붙잡는 사람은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종교는 행위 구원을 얘기합니다. 선하게 살면 구원받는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무서운 게 뭐냐? 기독교의 절반 이상의 행위 구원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 더 될 거려? 아, 그래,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거 맞아. 은혜로 구원받는 거 맞아. 아, 근데 그건 조금 모자라. 니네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살아야 돼? 너네 하는 거 보고 하나님이 천국 들여보내고, 행위도 중요해. 물론 행위도 중요하죠. 우리 몸이 있으니까. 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바울 사도의 입술을 통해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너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구원과 생명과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절대 너희가 뭔가를 일했기 때문에 너에게 삭수로 주는 것이 아니다. 대가로 주는 게 아니라 은혜로 주는 거다. 믿음으로 주는 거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를 하십니다. 여러분, 탕자가, 집 나갔던 탕자가 아버지 고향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거를 옆에서 누가 봤냐? 탕자의 형이었던 첫째 아들이 그걸 지켜봅니다. 지켜봤던 형이 아버지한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누가복음 15장 29절에서 30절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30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둘째 아들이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좋은 옷 입혀주고 좋은 신발 신겨주고 반지도 껴주고 안아주고 잔치도 베풀고 송아지까지 잡아주는 거예요. 송아지까지. 그걸 밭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온 형이 그 풍악이 음악이 잔치 소리를 듣고서 그 종을 불러서 물어보니까 여차여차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하니까 분노가 치솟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장 아버지께 가서 따지는 거예요. 아버지! 아니 나는 첫째 아들입니다. 첫째 아들. 나는 여러 해 동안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일이 없고 섬겼거늘, 그걸 쉽게 풀어서 말하면 나는 여러 해 동안 열심히 일했거늘, 행위를 보였거늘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잡아 주시더니, 이제 동생을 비교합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다 날려버린 이 둘째가 돌아오니까 송아지를 잡아줍니까? 여러분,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다 날려버린 이 아들, 삼켜버린, 이거를 쉽게 말하면 일 하나도 하지 아니한, 내세울 만한 떳떳한 행위가 하나도 없는 얘는 인정해주고 일한 것이 있는 나는 인정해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사람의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신앙의 논리랑 똑같죠? 여러분, 만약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눈에 띄잖아요. 굉장히 열심을 내고 헌신하고 누가 봐도 막 몸과 물질과 헌신하는 분들이 참 감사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교회가 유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 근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뺀질뺀질거리고 일도 안 하고 설거지도 안 하고, 당연히 내가 천국 가면 당연히 일을 많이 한 내가 뭔가 상석에 앉고 더 좋은 대접을 받을 수 있고, 저 사람은 천국에 가긴 가더라도 뭔가 변두리 구석자를 할 것이다. 왜? 내가 일한 것이 있고 저 사람은 일한 것이 없으니까. 우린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천국에 딱 갔는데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똑같은 은혜를 누리는 걸 보면은 화내지 마세요. 그럼 첫째 아들과 똑같은 거예요. 나는 여러 해 동안 일했거늘 집을 나가서 일을 하나도 아니한 사람을 왜 똑같이 대우합니까? 사람은 인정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고 복을 받고 생명을 얻는 이 모든 신앙의 행위를 우리는 자꾸 우리 인간의 행위와 연결을 시킵니다. 연결을 시킵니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항변을 한 사람이 포도원 비유에 또 등장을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20장 9절에서 12절 시작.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까. 이 얘기죠. 똑같죠? 여기에도 탕자 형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포도원 품꾼 주인이 일꾼들을 이제 하루 품삯을 계약을 하고 들여보냅니다. 아침 9시부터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이제 6시까지 일하는 거예요. 근데 출근을 늦게 고용돼서 오후 5시에 포도원에 출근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오후 5시면 이제 몇 시에 퇴근이에요? 6시란 말이에요. 몇 시간 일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1시간. 또 해질녘이니까 뭐 그렇게 덥겠어요? 근데 아침부터 더위와 싸워서 몇 시간을 일한 사람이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하루 종일 땀 흘렸으니까 저 1시간 일하는 사람보다는 더 인정받고 대우받을 거야. 근데 나중에 다 줄 서서 이렇게 품삯을 정산을 하는데 어떻게 된 일이죠? 아침 9시에 온 사람이나 오후 5시에 온 사람이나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받는 거예요. 그걸 지금 따지고 있는 거예요. 따지고 있는 거예요. 이 포도원 품꾼 비유는 그 앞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천국 비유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천국이 이런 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더 많이 뭘 했으니까 천국에서. 그럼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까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브라함은 자랑할 게 있다 없다? 그 행위 때문에 인정받아서 차이가 난다면 그게 무슨 은혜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시고 구원하시고 천국에 들여 보낸다라는 것을 이 일하는 자와 일하지 않는 자의 비교를 통해서 지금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바울은 이번에는 반대로 일하지 않는 자란 표현을 씁니다. 아까 일하는 자를 얘기했죠? 일하는 자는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고 자기가 받는 삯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내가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일하지 않는 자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 4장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일을 아니할지라도 됐습니다. 일을 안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떤 내세울 만한 행위가 없는데 근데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누군가를 믿어요. 뭘 믿냐? 계속 경건부터 시작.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러니까 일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안 움직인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이런 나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 사람 안에 있는 거예요. 내세울 만한 공적과 행위는 없지만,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보고서 칭찬할 만한 인간적인 행위는 없지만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람을 뭐로 인정하신다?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 아, 의로워지는 것, 생명을 얻는 것, 구원을 받는 것은 믿음과 은혜와 연결된다는 것은 아브라함 얘기를 통해서 일하는 자와 일하지 않는 자라는 그 비유를 통해서 지금 바울 사도가 계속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너무나 명확하게 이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없대요, 하나님이. 없는데 왜 이 가능성 없는 거에 도전하세요? 여러분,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왜 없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준, 율법을 다 지키면 의롭다 인정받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 지킬 수 있어요? 한 번이라도 어기면 인정 못 받아요. 한 율법이라도 빼먹으면 인정 못 받아요. 모든 율법을 빠짐없이 항상 지킬 수 있는 육체 사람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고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선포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생각하신 지혜의 방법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보내신 거예요. 율법이신 말씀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럼 그 예수를 믿음으로 율법을 다 지킨 것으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원리예요. 이게 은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결론적으로 바울은 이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의롭다 하심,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무엇이다라고 우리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 얘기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길 원합니다. 로마서 4장 6절에서 8절 시작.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여기 복이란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옛날 다윗왕이 했던 얘기를 바울 사도가 이제 끄집어서 결론을 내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거다. 근데 너희들 믿음으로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 줄 아느냐? 이거 하찮은 게 아니다. 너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단어를 쓰죠?
복이란 단어를 쓰는 거예요. 복. 아, 우리를 믿으면 의롭다 여겨주시는구나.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근본적인 복은 의롭다하심의 복입니다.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여러분, 죄진 적 있으시죠? 죄진 적 많아요, 안 많아요? 많죠. 죄 짓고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언제 걸릴지 몰라서 두근두근 피해 다니고 죄 짓고 못 살아요. 근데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에요. 선악과 따먹고 숲을 사이로 숨었던 아담처럼 우리는 평생 하나님을 숨어서 죄책감으로 고통스럽게 살아야 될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들이 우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의롭다 여겨주신대요. 그런 우리를. 그럼 의롭다 여겨주시는 게 뭐냐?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는 거예요. 여기 뭐라고 말합니까? 불법이, 여러분의 우리의 불법이 용서를 받는데요. 사함을. 죄가 가려진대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죄를 덮어버린대요. 언약궤 안에 그 죄를 상징하는 것들을 집어넣고 뚜껑을 딱 덮어버리지 않습니까? 왜 뚜껑을 덮었어요, 여러분? 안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언약궤가. 여러분의 죄를 하나님이 안 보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연인들 싸울 때, 연애 다 해보셨죠? 싸울 때, 나중에 부부싸움 할 때 지금 일어난 그 갈등으로만 싸워요? 아니면 옛날 얘기 다 끄집어내요? 처음엔 지금 이 얘기로 싸우다가 결국 옛날 얘기 끄집어내서 그것 때문에 더 싸우죠? 그렇죠. 사람은 계속 끄집어내요. 사람 끄집어낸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가려버려요. 안 봐요. 가려버려요. 그래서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으세요. 너 무죄. 원래는 사형, 무기징역, 종신형. 근데 무죄. 여러분, 얼마나 그게 기분이 좋겠어요. 얼마나 홀가분하고. 그걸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한다? 의롭다 하심, 그걸 복이다. 복 중에 복이다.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서 죄가 가려진 사람들은 복이 있고 하나님이 그 죄를 인정하지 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결론은 바울이 이걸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사해 주시는, 내려주시는 가장 복 중에 복이다. 여러분은 다 복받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세상 사람들이 갖는 거 이거 다 못, 그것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건 다 받고 의롭다 하시면 못 받으면 그건 복 아닙니다. 반대로 우리가 비록 그것들은 적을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죄 없다 의롭다 여겨주시면, 인정해 주시면 그게 복 중에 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